그러면 지금 가세요.
저 진짜 가도 돼요?
아니요. 그럼 지금 울어달래요.
아, 우는 것도 범님이 잘해요. 왜냐면 아픔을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최근에 정관수술하면서 그렇게 많이 웃으셔가지고.
그게 어떻게 최근이에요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뭐, 아니 저는 정관수술을 매년 하는 줄 알아요. 창호 씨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매년 재수술해야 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<laughs>
아, 이게 또 독감주사처럼 매년 한 확인, 근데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 확인해 계속 가서 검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매년 그런 줄 <laughs> 그걸 왜 확인해요?
아니에요? 아, 그건 아니에요?
배수관을 다 부셔놨는데.
아, 그러니까 근데 다시 다른
그게 배수관이 부서졌는데 자체적으로 붙을 리는 없다는 거죠.
데서 셀 수도 있잖아요.
다른 데서 셀 일이 없다라는 거죠. 물이 나오는 거는 무조건 그 배수관을 통해서 배수관을 가는 거잖아요. 예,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. 시멘트로 다 막았어요.
그러면 제일 큰 그냥 그 파이프를 그냥 아예 부셔버렸구나, 거기를.
부신 걸 거기다 다시 넣어가지고 시멘트를 발라서 봉했다고요.
잔인하다, 잔인해.
<laughs> 아니 그거를 그러니까 이렇게 잔인한 걸 매년 하는 줄 아신다.
아니, 그러니까
창호 씨가 최근에 했다고 정관수술, 최근에 했다고 정관수술 하니까 매년 하는 줄 알아요, 저.
저는 그럼 저도 용기가 나네요, 다행히. 나중에 언젠가 받겠죠, 저도.
언젠가는 안 해도 돼. 이건 필수가 아니니까요. 선택이니까요. 네.
좋네요. 궁금하면 저보고 해보라는데 지금 하면 안 되죠. 지금 저는. 그럼 오늘 대표로 정관수술을 딱 한 번만 하신 우리 범님께서 한번 울어주실 수 있나요?